안녕하세요, 알트맛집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지케이싱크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단기 하락 이후 약 20에서 30% 상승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차트 복귀에 앞서 요즘 유튜브 보면 이 코인 500%, 800%, 1000% 간다 이런 얘기들 정말 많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거 전부 헛소리입니다. 사기꾼이에요. 과거 불장 때 수백 퍼, 수천 퍼센트 오른 코인들은 시가총액이 겨우 몇십억, 많아야 몇백억짜리 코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코인들이 이미 올라서 지금 시총이 몇천억 단위인데 여기서 다시 몇백 퍼센트 오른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저희 알트맛집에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가장 멘트 없이 현실적인 손익비와 목표 구간을 기준으로 스윙 타점과 단타 타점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크게는 몇십 퍼센트, 짧게는 몇 퍼센트 수익까지 리스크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확대해서 왜 하락 이후 20에서 30% 상승을 보고 있는지 그 상승 근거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근거입니다. 지금 일봉 차트를 보신다면 이전에는 이동평균선들이 아래에서 위로 꼬여있던 역배열 상태, 즉 하락 추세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반대로 이동평균선들이 위로 올라와 주게 되면서 위에서 아래로 정리가 되는 정배열 상태, 즉 상승 추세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으로 바뀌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 이제부터는 시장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바꾸는 초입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 매수세, 즉 새로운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바닥 구간들을 여러 번 다지면서 힘을 모은 뒤에 한번 펌핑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게다가 중요했던 저항선을 돌파하고 그 자리를 다시 지지선으로 삼아주는 흐름이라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근거입니다. 일봉과 주봉에서 보조지표 흐름을 보면 두 타임 프레임 모두 상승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봉 같은 경우 모두 상승 방향성, 주봉 같은 경우 모두 상승 방향성을 가리켜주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보조지표는 triple stochastic인데요. 이건 어렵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선들의 기울기 방향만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단기, 중기, 장기 모든 구간의 선들이 위쪽을 향하고 있고 이건 곧 중장기적으로 상승 신호가 진행 중이다. 즉 전체적인 흐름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상승 방향성에 대한 근거들은 확인을 했고 이제 메인 포인트인 어디에서 진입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시간봉 차트를 보게 된다면 최근에 강한 상승 펌핑이 나준 뒤 지금은 파란색 선인 20 저가 이평과 20 고가 이평, 즉 20 이동평균선 밴드 구간에서 눌림 조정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쉽게 말해서 급하게 올랐던 가격이 잠깐 숨고르기 구간에 들어간 것이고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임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어요. 현재 차트를 보게 된다면 고점 구간을 새로 돌파를 해주면서 찍어준 이후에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면서 단기 조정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22동 평균선 밴드 구간에서 눌림이 나와주는 포인트, 즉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가격대는 약 83원 구간에서부터 95원 가격으로 해당 구간에서 터치 이후 1시간봉 기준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하게 된다면 83원 구간까지 매집 형태로 진입할 계획입니다. 진입 이후 목표가 설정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지금 고점 구간이 약 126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부터 진입했던 캔들의 저점 구간까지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구간이 0.618 되돌림 구간이에요. 이 자리를 1차 목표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전 차트에서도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를 그어서 되돌림 구간으로 목표가를 설정해 주시면은 보다 명확하게 익절 구간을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추세 반전에 대비해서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손절가를 설정해 둘 겁니다. 손절가는 직전 저점인 73원이 깨지는 구간, 즉 72원 부근에 설정할 계획이고요. 이렇게 설정하면 약 88원 근처에서 진입하였을 때 손익비가 1대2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라 비율상 꽤 괜찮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을 해보게 된다면 고점에서부터 약 88원 진입, 618 구간을 목표가로 잡았을 때 손절 퍼센트 정도는 약 18%, 10, 그 다음에 익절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0.618 되돌림을 잡았을 때 약 1대2가 살짝 못 미치는 정도고요. 618 되돌림 구간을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0.75 되돌림, 그 다음에 전고점 구간인 126원 부근까지도 설정을 해주게 된다면 손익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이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단타나 스윙 관점 모두에서 충분히 노려볼 만한 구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가로 다른 알트맛집 코인이나 디테일한 차트 분석, 진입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